시에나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23년식에서 24년식으로 바뀌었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바뀌었고 이제 기존의 전륜구동 크롬 휠에서 크롬 아닌 휠로 변경이 됐어요. 오히려 크롬인 것도 괜찮지만 크롬이 아닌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에나가 왜 인기가 많냐면은 승합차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승차감은 승용차 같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승차감도 편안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복합 연비가 15km가 나와. 14.5km, 14.5km도 14.5km가 나오는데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 뭐 20km 정도는 거뜬히 뽑아내실 수 있는 게 이 시에나입니다. 이런 인터페이스, 이런 디자인들이 승합차이지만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승용차처럼 올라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그리고 연비까지 좋기 때문에 거의 뭐 그 라이벌 모델인 혼다 오디세이보다도 이 시에나가 좋습니다. 이 시에나가 풀 체인지 되기 전까지는 저도 오디세이가 좋았는데 오디세이는 좀 배기량도 높고 3500cc라서, 근데 이 시에나 같은 경우에는 배기량도 낮고 이제 연비도 좋고 이런 승차감도 승용차 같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게 이 시에나입니다. 오디세이는 아직 풀 체인지, 오디세이 오히려 지금 풀 체인지 돼야 될 시점이죠. 보시면 옵션 같은 경우에는 JBL 사운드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daptive cruise 적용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옵션도 들어가 있고 컵 홀더 하나 둘, 여기 열면 또 두 개가 더 있죠. 센터 콘솔 하단에도 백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은은하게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어요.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것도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이랑 C타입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중접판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조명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서 실내 고급스러움이 더욱 돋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시트 벨트도 마찬가지로 시트 컬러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더욱 돋보이고요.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전륜구동 모델에만 적용이 된 이 스크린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륜구동 모델에만 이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요. 2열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C타입이랑 USB 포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 HDMI 컵홀더, 그리고 2열 열선 시트 같은 경우 어디 있을까? 이쪽에 없으니까 위에 있습니다. 위에서 열선 시트랑 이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어요. 3열 편의상에는 3열 쪽유리에도 sunblind가 들어가 있고 3열에도 송풍구가 있습니다. 근데 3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쪽에만 충전 포트가 있어서 3열에만 이렇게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 이렇게 sunblind도 들어가 있고, 시에나가 승합차이지만 연비도 좋고 그리고 승차감도 승용차 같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에나 같은 경우는 저금리 프로모션도 적용에 해당이 돼서 저금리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전륜이든 사륜이든 좀 있는 걸로 빨리 구매하시는 게 낫죠. 시에나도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있는 거 바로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워낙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10년 이상 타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고장도 안 나고. 그래서 토요타를 구매하시는 거고, 뭐 차가 뭐 미리 고장 날게요 하고 고장 나는 것도 아니고 뿐더러 서비스 센터도 미리 예약해야 되고 뭐 자꾸 delay가 길어지는 것도 별로 좋지 않은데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커버, 이제 시간적으로도 많이 커버하실 수 있는 게 토요타 시에나라고 보시면 돼요. 시에나뿐만 아니고 토요타 렉서스 전 차종이 모두 그렇습니다. 자, 시에나 4륜구동 모델이고요. 시에나 지금 전륜구동 모델 재고가 없는지 지금 4륜구동 모델만 판매가 출고가 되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전륜구동이랑 4륜구동 차이를 어떤 걸로 판단하면은 그냥 외관적으로 봤을 때 휠이 크냐 작냐 요걸로 판단하면 돼요. 4륜구동 같은 경우 이렇게 휠이 이게 지금 18인치 휠로 보이는데 17인치까지는 아닌 것 같고, 어디 보자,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그 전륜구동 같은 경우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휠만 봐도 이게 4륜구동인지 전륜구동인지 딱 티가 나요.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동일한데 제 루프에 보시면은 루프에는 이렇게 스크린이 빠져 있고 실내 디자인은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게 동일합니다. 시에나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프로모션에 해당이 되는 모델이라서 요즘 좀 금리가 높은데 저금리로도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출고가 또 많이 되고 있어요. 요거는 외장 컬러 그레이고요. 저 바디 컬러는 블랙이고, 블랙도 처음 보는데 블랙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모델도 동일하게 4륜구동이고요. 4륜구동의 시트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딱 대비되게 이런 느낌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블랙에 베이지, 아니면은 그레이에 베이지 하셔도 되고. 시에나가 왜 인기가 많냐면 승합차이지만은 이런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좀 세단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승용차 타는 느낌도 강하고, 연비도 거의 15km, 연비도 그러니까 14.5km가 나오는데 연비도 이 복합 연비 이상 뽑아내실 수가 있고, 그래서 많이 판매가 되거든요.
이 혼다 오디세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시에나가 좀 별로였는데 시에나가 풀 체인지가 딱 되면서 혼다 오디세이보다 훨씬 편안하고 훨씬 더 좋습니다. 배기량도 훨씬 더 낮고 오디세이 같은 경우 3500cc 잘 느끼는데 이 시에나 같은 경우 2500cc 하이브리드에다가 연비도 지금 복합 13.7인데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 15km 이상은 뽑아낼 수가 있어요. 요거는 그리고 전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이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삭제되어 있어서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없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없는 것도 하시는 것도 괜찮고, 전면에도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실내 조용성도 굉장히 좋고요. 센터 콘솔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 이런 옵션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어댑티브 크루즈라든가. 시에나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시에나 구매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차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시에나랑 이 하이랜더랑 가격 차이가 이 하이랜더 플래티넘 모델이 가격이 좀 더 높아요. 근데 하이랜더가 더 편해요, 시에나보다. 이 시에나는 7050, 7000 딱, 7000 사이에서 딱 걸리지만 얘는 7500 정도 하거든요. 근데 하이랜더가 조금 더 편안합니다. 그만큼 하이랜더가 더 장거리 주행에서 더 이득이 있죠. 승차감이 에어 서스펜션도 아니고 전자기 서스도 아닌데 이 하이랜더가 더 편안한 게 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차 크기도 이 시에나 크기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 하이랜더를 하시는 게 더 낫고요. 근데 하이랜더도 운전하다 보니까 은근히 크더라고요. 연비도 얘도 15km 이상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 복합 연비가 13.8인데 얘도 실제 주행하다 보니까 15km 이상은 거뜬히 그냥 뽑아낼 수 있는 차입니다. 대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이 하이랜더도 저금리 프로모션 해당되니까요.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말해드리겠습니다. 하이랜더든 간에 시에나든 간에. 시에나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저 블랙 컬러는 처음 보는데 블랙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블랙에다가 이제 좀 전륜구동에 들어가는 뭐 크롬 휠이라든가 좀 휠만 좀 큰 거 끼우면 더 괜찮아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전륜구동 모델이 제휴가 없다 보니까 지금 사륜구동 모델만 좀 판매가 많이 출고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이 바디 이 모델도 블랙이고 이 그레이 컬러도 전륜구동입니다. 휠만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전륜구동은 이렇게, 아니 사륜구동은 휠이 좀 작은 인치가 들어가고 17인치 휠이 들어가고, 전륜구동은 그 20인치 휠이 들어가고 그런 차이점이 있어서 오히려 전륜구동 모델이 옵션이 더 좋기도 하고, 근데 사륜구동이랑 좀 옵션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 사륜구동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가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루프에 스크린도 안 들어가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뭐 전륜구동이 좀 위주로 많이 판매되긴 하지만 전륜구동 옵션이 더 좋으니까 가격 차이도 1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고, 그래서 좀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시에나 같은 경우에 많이 판매되는 이유가 승합차이지만 운전해 보시면 완전 승용차 같고요. 왜 승용차 같냐면은 이런 인터페이스 이런 디자인들이 승용차처럼 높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승용차 탄 느낌을 많이 제공해 줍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연비도 굉장히 좋고 복합 연비도 거의 15km 이상 뽑아내실 수가 있고, 시에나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하이랜더로 하셔도 되고, 근데 하이랜더 플래티넘 가격이 시에나 모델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한 500만 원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 하이랜더 리미티드 모델은 시에나보다 더 저렴하고요. 시에나보다 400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그래서 리미티드 이 하이랜더 같은 경우는 시에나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이랜더를 하셔도 되는데, 하이랜더가 오히려 이 시에나보다도 승차감이 훨씬 더 편해요. 왜 그러냐면은 얘는 에어 서스펜션도 아니고 그 전자식 서스도 아닌데 그거 두 개 합쳐놓은 것만큼이나 승차감이 굉장히 편안하기도 하고, 똑같은 powertrain이지만 얘는 launch control하면 바퀴가 틀리거든요. 그 정도로 얘는 동일한 뭐 크라운이든 라브든 이 캠리든 동일한 powertrain이지만 얘는 바퀴가 틀립니다. launch control하면. 그 정도로 얘는 출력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조금 더 가속력이 좋습니다. 그 정도로 얘는 하이랜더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하이랜더를 소개하는 것보다도 시에나도 굉장히 구매하시기 좋다는 거. 이 하이랜더도 저금리가 해당이 되고 시에나도 마찬가지로 저금리 프로모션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흰색도 많이 하시는데 이 검정색이라든가 바디 컬러, 이 그레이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요 세 가지 컬러로 좀 많이 판매가 되죠. 뭐 그 브랜드 불문하고 흰색, 검정색, 회색 브랜드 불문하고 가장 많이 되는 판매가 되는 컬러입니다. 그레이도 좀 무난하고요. 예. 오히려 블랙이 더 무게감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움이 더 돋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출고가 빨리빨리 되고 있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0년 이상 타셔도 아무 고장이 안 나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토요타 렉서스를 많이 구매하시거든요. 차가 뭐 예약하고 고장 미리 다 고장난다고 예약하고 미리 고장 나는 것도 아닌데 서비스 센터까지 예약도 해야 되고, 그럼 자꾸 고치는데 자꾸 delay가 되고 그런 것도 굉장히 짜증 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고장 안 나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스트레스 안 주는 게 토요타 렉서스의 브랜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전화 주십시오. 전륜구동 말고 사륜구동.